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을 드립니다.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음봉이 출현을 했습니다. 자, 이 음봉의 이 출현은 우리가 어떤 해석을 해야 될까요? 자, 그 부분하고요. 그리고 자, 요런 패턴이 나온 이유를 좀 알아야 되겠어요. 그죠? 네, 제가 생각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리고, 따라서 그 다음에 전개 과정을 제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달에 에프디에이하고 회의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 건에 대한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급에서 연기금 행태를 우리가 잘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쪽 잘 보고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공매 대차 건 잠깐 살펴볼 거예요. 음, 자, 요런 부분에 말씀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 영상의 후반부에는 잭팟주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자세하고 신속한 정보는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간단합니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여러분들이 보안수단을 꼭 갖고 계시도록 하는 게 상당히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자, 지금 이제 예전에 일 차, 이 차 상승 때와 유사하게 쭉 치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 이 차 상승 때도 그랬죠. 네, 이때는 뭐 점을 찍고 올라갔으니까. 그죠? 이때하고 비슷하게 좀 이번에도 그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첫날 급등을 했다가 둘째 날은 좀 아쉬운 모습으로 어, 음봉 형태가 이렇게 나타났죠. 네. 자, 요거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네, 그거는 뭐 여러분들 아마 예상을 하셨다시피 알엠에이티 건으로 확정이 돼서 급등한 거고, 그죠? 비티디로 지정이 돼서 확정이 돼서 급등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번에는 이에이티, 이에이티가 확정이 된 거는 아니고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나 이때처럼 아주 깨끗하게 엣지 가진 그런 급등 과정이 나타나진 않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에이피가 힘든 것이냐, 힘든 것이냐. 만약에 이것이 쉽게 지정을 받을 확률이 있다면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때처럼 시세가 또 꽤 강력하게 날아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 제가 일전에 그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에이피를 지정받는 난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제가 지난번에 캡처했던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 이에이피 같은 경우는 난이도를 여기 보시면요. 이건 뭐 제가 작성한 건 아니고 캡처를 해온 겁니다. 절차적 복잡성이 낮아요. 복잡하지 않다. 절차적으로 쉽다 이거예요. 데이터 부담도, 부담도 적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비티디 지정 승인 받았을 때하고 이에이피 지정 승인 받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데이터 요구 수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요런, 요런 차이가 있고요. 자, 규제 심사 강도를 보세요. 비티디는 굉장히 엄격합니다. 근데 요거는 윤리적 절차적인 검토만을 거치는 거고, 환자 선정 기준 충족 등 제약사 동의. 그러니까 이에이피가 비티디보다 수월하게 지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여기 밑에 결론이라고 해서 나와 있지만 이에이피는 환자 중심의 절차적 윤리적 허들이 주된 특징이고, 비티디 같은 경우는 고난도 프로세스, 그죠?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에이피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을 했기 때문에 이에이피로 지정을 받는 것은 비티디보다 훨씬 수월하다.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마스터 프로토콜 제출하면은 에프디에이에서는 아, 너네 지정해 주겠다, 이런 그 적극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에프디에이입니다. 그죠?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어때요? 식약처 같은 경우 규제 일변도 아니에요. 규제 일변도. 근데 미국과 같은 이 임상의 어떤 그 선두 주자를 달리는 <clears throat> 미국과 같은 국가들은 규제가 아니에요. 너네들 해, 할 때까지 해봐라. 그리고 그 결과를 보고 해주겠다. 자, 이렇게 좀 열린 오픈 마인드입니다. 오픈 마인드. 그러니까 한국의 식약처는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반면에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적극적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진국 따라잡으려면 이런 선진국의 미국과 같은 곳에 이 적극적인 마인드를 본받아야 돼요. 식약처 애들은 이 보수적 마인드를 좀 버려야 됩니다. 이게 진짜 절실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결국은 규제 일변도로 가다가 결국 이제 선진국의 방침을 나중에 쫓아가도록, 나중에 쫓아가거든요. 나중에. 그죠? 여러분들 느끼셨겠지만 이 개선이 돼야 돼요. 개선이. 어쨌거나 뭐 에프디에이 이번에 이에이피 건은 수월하게 승인을 한 달 내에, 어제 말씀드렸죠. 한 달 내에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때 이때처럼 상승이 아주 강력하진 않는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제 올라갈 것이다. 아, 왜? 지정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에이피 지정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시면 자, 오늘의 음봉 나온 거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마음 먹으시지는 마시고, 다만 이제 방향이 이런 쪽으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런 쪽으로 가는 방향을 만들어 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확률이 굉장히 지정받을 확률이 높다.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현대경제신문이라고 있죠. 여기 보니까 오월 이십칠일 공공 시 이십구 분발 기사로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 건과 관련해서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여기 중간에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네이처셀은 하고 쭉 나오다가 요 문구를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조인트 스템의 임상 개발 및 제조 전략 관련 자료를 준비해서 유월 십칠일 에프디에이와 공식 회의를 갖는다. 자, 이런 에프디에이하고 자꾸 그 접촉을 하는 것은 승인을 위해서도 또 이에이피 지정을 위해서도 중요한 거죠. 유월 십칠일입니다. 네, 이런 그 어떤 호재료를 유월 달에 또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거죠. 그죠? 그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요것뿐 아니라 이에이피 관련해서 지정되는 여부가 결국은 유월 이십육일까지는 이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물론 세 번째로 조인트 스템의 식약처 허가도 있죠. 그죠? 이게 뭐 제일 중요한 거지만 이런 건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쉽게 밀릴 그런 상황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수급 동향을 좀 보면 연기금에서 어제 매수를 많이 했다가 오늘은 좀 쉬죠. 좀 소강 상태를 보였나요? 네, 그 정도만 그냥 보시면 되는 거고, 줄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큰 줄기가 그게 더 중요한 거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공매도가 물론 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이 공매도가 나와도 최근 흐름은 오히려 주가가 위쪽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공매도가 힘을 잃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체킹하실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시겠죠? 오늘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렇게 이런 그 음봉 나온 거 약간 흔드는 그런 패턴으로 가는 거는 우리가 부담 가질 필요가 없고, 결국은 방향이 오른쪽 위로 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당연히 그렇게 봐야 된다. 그거는 이에이피 지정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하튼 네이처셀이라고 문, 문자를 많이 보내주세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네, 네이처셀 입장. 아, 그래야 여러분들이 좀 더 세밀하고 즉각적인 정보와 판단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베스트 전략을 우리가 같이 강구해야죠. 네, 문자 꼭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잭팟 종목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이거 말씀드릴게요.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광, 아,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